안녕하세요 여러분, 방울방울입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나요? 요거는 파스텔 철화군생입니다. 파스텔 철화가 이렇게 이제 생얼로 탁탁 터지면서 생얼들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엄청나게 큰 멋진 군생을 이루고 있는 파스텔 철화군생인데요. 요 아이는 우리 그 마산에서 유튜브 활동을 하고 계시는 둘라의 행복다육님께서 지난주 주말에 이렇게 방울이 하우스에 놀러 오면서 이 선물로 들고 왔어요. 이렇게 큰 대품을. 그래서 이렇게 멋진 대품을 우리 둘라님도 옥상에서 다육이를 키우니까 뭐 공간적 한정 이런 거는 없는데 직접 이런 멋진 대품을 키우시면 될 텐데 어찌 방울이한테 들고 왔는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방울 언니가 키우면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예쁘고 멋진 모습을 지켜볼 거고, 저한테 더 예쁜 화분들이 많아서 데리고 왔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멋지죠? 예, 예쁜 화분으로 갈아 옮겨서 여러분께 다시 보일게요.